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우리 마지막 이십팔 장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 우리가 오늘은 어, 특별히 세례식을 앞두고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세례에 대한 메시지를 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한결같이 세례식이 있을 때 어, 세례에 관한 말씀을 함께 꼭 상고했어요. 어, 왜 살펴봤냐면 이 세례의 의미는 우리가 좀 이따 잠깐 언급드리겠지만 세례, 세례의 본질은 세례의 의미를 분명하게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아, 우리가 그래서 이 세례라는 것은 어, 이것이 끝, 어떤 하나의 도달점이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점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례를 받는 자, 그리고 함께 세례, 세례를 왜 예배 가운데 꼭 그러고 주게 되냐면은 이 세례는 어, 세례를 집례하는 집례자와 세례를 받는 대상자의 하나의 예식이 아니라 어, 공교회의 예식입니다. 교회가 함께 증인되어서 함께 이 세례의 의미를 향해서 그 사람이 다른 박질하도록 힘을 쏟겠다라는 이런 어떤 어, 약속을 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과 그래서 성도들 앞에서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아, 이것은 하나의 인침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다라는 인침, 그리고 그 표시를 우리에게 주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는 우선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어, 여러 가지 세례에 대한 본문 중에 특별히 오늘 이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어, 우리에게 주시는 세례에 대한 메시지를 어, 우리가 좀 살펴보길 원합니다. 어, 이 이십팔 장 말씀은 어, 흔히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이제 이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명령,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 혹은 위대한 명령, 위대한 지상명령이라고 불리는 이제 내용이에요. 특별히 마지막 이 구절들은요. 어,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르, 무엇을 요구했냐면, 다른 말로 이, 이 말씀은 열한 제자가 듣긴 했지만 그 제자뿐만 아니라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교회에게 요구하는 메시지가, 메시지가 지금 이 내용이라는 거예요. 무엇을 요구했냐면 십구 절 말씀에 가서 제자로 삼아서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가르친 모든 것들을 지키게 해라, 가르치고 지키게 해라 라는 가르침을 주고 있어요. 아, 우리가 이 가운데에서 어, 세례에 대한 의미를 좀 더 부각해서 오늘 살펴볼 텐데, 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세례의 의미, 특별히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성도와 맺은 이 언약적인 맥락에서 세례가 지닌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각자가 세례 받는 대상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예배자가 이 세례의 언약 가운데 세례의 언약을 분명히 알고 그 언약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상기할 수 있는 어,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우선 본문의 의미를 우리가 간단히 좀 살펴보면요. 어, 십구 절 말씀에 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네, 지금 이 말씀을 우리, 우리가 정확히 알기 위해서 이 문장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사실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의 핵심은 하나예요. 이, 여기서 말하는 나오는 동사 하나입니다. 뭐 해라 라는 것은 하나예요. 그건 뭐냐면 제자를 삼아라 라는 것이 유일한 강력한 명령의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은 너희는 가, 너희는 제자를 삼아야 된다 라는 명령을 주고 계세요. 그래서 그 명령을 꾸미는 말로서 세 가지 내용이 나오죠. 가라는 이제 이제 어, 분사라는 형태로서 이 동사를 꾸미는데, 가라는 것, 세례를 주라는 것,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는 것, 이 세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너희가 제자를 삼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계속해서 삼는 방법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먼저 복음을 들고 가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듣지 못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듣지 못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이 정말 어떤 분인지 알고 그분을 따라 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는 이 일을 계속해서 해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예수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 세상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발견하고 그분을 주로 여기면서 따라가는 일, 이 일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걸 안 하면 교회가 아닙니다. 우린 이것을 분명하게 새겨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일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첫 번째는 먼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가라는 명령 가운데는 이것도 이제 명령으로 다 꾸며지고 있는데, 명령 가운데는 복음을 들고 가라는 게 이제 핵심적인 의미입니다. 복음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쳐라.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라. 그것들을 계속 전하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야 됩니다. 사, 사람들로 하여금 참된 하나님, 참된 예수님에 대해서 들을 수 없는, 이 세상에선 그걸 들을 수 없거든요. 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제대로 들었을 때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우리가 좀 이따 잠깐 읽기도 하겠지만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복음을 제대로 듣게 되면 나타나는 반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예요. 하나님은 분명 이 세상을 창조하셔서 살아계신데, 하나님이 그래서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신데, 이 세상을 그래서 끝을 향해서 가고 있거든요. 끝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것을 생각하기 마련이라고요. 그때 무엇을 하라고 말하냐면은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회개를 해서 세례를 받으라고 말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말하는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사실 회개라는 것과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례를 받는, 특별히 세례를 받는 우리 성도님과 우리 유아 세례를 받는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에게 이 회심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는 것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바, 마음 가운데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것을 통해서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는가? 마지막으로 가르치신 모든 것들을 지속적으로 가르쳐서 지키게 해라 라는 명령을 주고 있다는 거죠. 십구 절의 의미는 이런 거라는 거예요. 제자를 삼아야 되는데 이 일을 위해서 가서 복음을 계속 들어야 되고 그 가운데 이제 반응하는 자들, 복음 앞에 반응되는 자들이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교회에서 살핀 바로서 그걸 반응하는 의미로서 지금 반응했다. 그, 그것을 반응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나아가고자 한다 라는 것을 살핀 뒤에 오늘 세례를 우리가 베푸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세례 교육 동안 그것을 살펴봤고요. 예. 그것들을 어, 이 십구, 십구 절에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어, 새겨야 됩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하고 할 것은, 이제 곁가지로 생각하고 할 것은 어, 세례를 받는 것, 어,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세례 자체에 대해서 좀 의미를 좀 분명히 할 필요가 있는데, 어, 세례라는 것 자체가 무슨 의미냐에 대해서도 우리가 너무 추상적일 수 있거든요. 교회에서 맨날 세례는 사실 행해지지만 세례 자체가 뭔가라는 것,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세례라는 것의 의미. 첫 번째는요, 어, 로마서 육 장 말씀에 나오는데요. 로마서 육 장에서 어떤 것을 가르치냐면 세례라는 것은 아예 명, 이게 정의를 내려놨어요. 세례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해서 같이 죽는 거다 라고 말해요. 한번 따라할까요? 세례는 예수님과 합하여 죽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었던 그 상태, 그걸 우리가 에베소라는 성경을 보면서 옛사람의 상태라고 말하는데 그 상태가 죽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것이 내 것이 된 것을 우리가 내 것이 되길 원한다, 혹은 내 것이 되었다라는 고백으로서 우리가 그 고백을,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그, 그 은혜가 너에게도 있겠다라는 의미로서 이걸 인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 이 세례의 핵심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가르쳐요. 죄된 몸이 죽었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분명하게 나타내는 표시다라는 것이 이 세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례라는 단어 자체도 사실 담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담그다. 그래서 이 세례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 내에서는 세례를 행할 때 보통 침례 형태로도 행하거든요. 침례가 뭐냐면 <clears throat> 세례 받는 자를 아예 요 앞에 관이 있어가지고 물속에 아예 다 담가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물속에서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살잖아요. 그래서 죽음을 상징해서 죽었고 살렸다. 그 예수님의 의미를 분명하게 보도록 예식 가운데 그 의미를 봐라 라는 의미에서 침례를 행하기도 한다는 것을 우리는 교회 가운데 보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로서 이 핵심적인 의미의 두 번째는요, 죄가 정결케 되었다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세례는 죄의 씻음을 나타낸다. 사실 죽었다는 것을, 아까 첫 번째 의미도 죽었다는 것의 핵심은 죄가 씻겼다는 의미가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은 뭘 우리에게 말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류가 해결할 수 없었던 죄라는 문제가 처리되었다. 죄가 씻김 받았다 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그 죄의 씻김을 바라보고 그것을 나의 삶 가운데 정말 경험하기 원하는 자들이, 그 은혜를 구하는 자들이 받는 게 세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례의 이제 모습 중에 저도 이제 말씀을 세례, 우리 교회에서 세례를 하면서 세례에 대한 것들을 더 확실히 하려고 이제 찾아보면서 저도 세례에 대해서 이렇게 따로 연구를 안 해봤기 때문에 그냥 막연하게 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우리 장로교는 보통 이걸 물을 붓는 세례를 하거든요. 이 물을 붓는 세례가 저는 지금까지도 오늘까지도 이, 이 말씀 준비할 때까지도 침례의 약식으로 생각했어요. 침례를 그냥 우리가 매번 이렇게 물을 못 담그니까 예, 그렇게 한다 라고 하면서도 그래서 침례가 더 주, 중요하지. 왜냐하면 약식으로 하면 안 되니까 이런 게 은연중에 있었는데 사실 이거는 그러니까 너무나 몰랐던 몰랐던 무지에서 나왔던 그냥 막연한 생각이었죠. 왜냐하면 이게 부, 교회 내에서 이걸 남겨둔 이유는 이거 자체도 분명한 의미가 있기 때문, 때문입니다. 이 의미는 이 두 번째 의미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죄가 씻긴다라는 것. 죄가 씻긴다는 것은 성경에 계속해서 어떤 것에 빗대서 말하냐면 우리가 물로 목욕을 하듯이 물로 씻듯이 우리가 죄의 씻음을 받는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물을 우리 씻는 행위로서 계속 설명하거든요. 여러 군데에서. 그 의미를 삼아서 특별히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사이에 뭘 말하냐면은 하나님께서 정결한 물을 뿌려가지고 깨끗하게 하시고 새 영을 주시겠다고 약속해요. 그러니까 물을 뿌린다 라는 이 의미와 특별히 이제 신약시대에 어, 성령님께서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부음받으어서 성령 세례에 대해서 성령님이 이 세상에 부음받으셨다라는 것을 이제 말하는 구절이 사도행전에 나오는데 그 의미들을 교회가 살려가지고 세례라는 것은 죄 씻음을 받는 건데 이 은혜는 하늘로부터 부음받는 것이다 라는 그 의미를 우린 바라보는 의미에서 세례를 물을, 물을 통해서 머리에 붓죠. 그래서 머리에 부어서 물이 우리의 머리부터 씻, 씻겨지는 것처럼 죄가 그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도말되었다라는 것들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을 부음으로써 뭐 하냐면 우리는 죄의 씻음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의 본질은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세례의 의미를 분명히 아는 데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세례 받는 분들과 우리 교회는 이 예식 앞에서 이 세례의 의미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은혜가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우리 세례 대상자들과 우리 성도들 가운데 계속해서 바라봐줘야 된다는 거죠. 예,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조금 더 본문을 어, 보고 이제 말씀을 마치면 본문에서 우선 강조점, 중요한 점은 무엇을 말하냐면 이 세례의 어떻게 보면 핵심, 세례의 핵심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이제 십구 절 말씀에 가서 세례를 베푸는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네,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세례를 베푼다 라고 했을 때 세례는 삼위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것을 반드시 새겨놔야 된다는 거죠. 한번 따라할까요? 세례는 삼위 하나님의 사역이다. 이게 세례를 통해서 받는 죄사함은요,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작정하셨고 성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성취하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적용하는 예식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적용하는 은혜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것을 바라보면서 성부 하나님의 은혜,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삼위 하나님이 베푸시는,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베푸는 이 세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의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강조해야 될 것은 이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 세례를 주라 라고 했을 때 이거는 지금 세, 뭐뭐의 이름으로 라고 하는 건 명의를 단순히 되는 게 아니라 그분의 권위가 보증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분의 권위 앞에서 우리는 세례를 받는 거죠. 하나의 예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우리에게 분명히 능력이 된다는 것을 우리 분명히 인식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세례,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이제 새겨야 될 것은 세례 자체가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이 세례가 분명히 말하는 참뜻, 세례의 실체를 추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 실체는 무엇입니까? 좀 전까지 말했던 죄에 대해서 죽는 것, 죄의 씻음을 온전히 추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각 세례 받는 자가, 우리 세례, 성인 세례 대상자는 이, 이 세례의 의미, 세례의 실체, 죄의 씻음이 실제가 되게 해야 되는 거고, 특별히 유아, 유아 세례 대상자, 유아 세례 우리 아이들은 이것을 고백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죄가 인식할 수 없고 죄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데 이거를 왜 세례를 받느냐라고 했을 때 부모가 그렇게 가르치겠다는 의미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교육은 우리가 분명히 충분히 어느 정도 어, 어, 했습니다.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만 이제 어, 살펴보고 할 것은 어, 조금만 더 생각할 것은 유아 세례에 대한 내용을 좀 보고 이제 우리가 이제 세례를 어, 행할 텐데, 어, 유아 세례 앞에서 종종 이런 모습이 있어요. 아기가 믿음이 없는데 세례를 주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라는 이런 의문을 제기할 때가 있는데, 어, 이 성경을 전체적으로 볼 때 근데 이것은 어, 믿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은 언약 신학 가운데 어, 정당한 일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좀 의식, 분명히 알아야 돼요. 어, 하나님께서는 보, 보, 종종 성경 안에서 이 가족적으로 뭐 세례를 세례를 베푸는 이제 모습들이 나타나거든요. 신약 성경에 특히 가족이 다 같이 세례를 막 받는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그런 맥락에서 우리 말씀 하나만 보시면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지금 베드로가 이 세례에 대해서 말하는 삼십팔 절 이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약속이, 이 약속이 너희뿐만 아니라 너희 자녀에게도 지금 해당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울도 고린도전서 칠 장에서 믿는 부모로 말미암아 자녀가 거룩하게 된다는 개념을 말해요. 그러니까 믿는 부모로 말미암아 자녀가 거룩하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거룩하게 된다는 것은 아이들이 부모의 신앙으로 구원을 이미 받았다는 게 아니라 그 언약, 약속의 특권 안에서 구별돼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 유아가 자동적으로 중생에서 구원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회심과 이 중생이 장성해서 그 아이에게 임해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참 성도의 자녀라면, 참 이 회심의 은혜를 아는 성도의 자녀라면 그 은혜가 동일하게 해당되고 있음을 우린 믿어도 무방하다는 거죠. 그 은혜가 자녀에게 분명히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도 하나님이 그 약속을 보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맥락에서 우리는 어, 유아 세례를 어, 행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교회, 교회가 유아 세례를 베푸는 이유가 아이들이 이미 중생했기 때문이 아니라 아이들도 때가 이르면 이 중생의 은혜, 회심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푸시라는 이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 그래서 유아 세례는 다른 말로 교회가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신뢰하는 이 믿음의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믿습니다 라는 이런 표현이죠. 예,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어, 유아 세례를 받는 분들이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그리고 교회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유아 세례를 받는 아이들의 이 구원에는 부모와 교회의 막중한 책임이 따른다는 걸 알아야 돼요. 막중한 책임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세례 받았으니까 땡! 은혜가 부어지겠다! 이 아이에게 분명히 복이 있겠다! 절대 이런 식으로 피상적인 생각을 하면 이건 저주가 됩니다. 하, 기독교 내에서 이런 생각을 쉽게 품었어가지고 특별히 세례를 받으면 세례 자체의 어떤 능력을 막 생각하는 교파들이 있었는데, 그런 교파 때문에 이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땡! 이런 생각 때문에 뭐가 발생되냐면 참된 회심이 안 일어나니까 이 교회 안에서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라나면서 하나님과 아예 상관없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면서 아예 진짜 세상 사람보다 더한 죄들도 짓고 악한 세상을 쫓아 사는 것들을 막 발생한 거죠. 발생시킨 거죠. 그래서 결국 교회가 수는 불어났으나 교회 가운데 하나님을 참, 참되게 찾는 성도의 삶은 늘어나지 않았던 것을 교회 내에서 계속 발생됐다는 것을 우리는 좀만 바라봐도 볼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세, 이 세례, 유아 세례를 우리가 행할 때 우리는 믿음의 표시기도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말씀한 은혜의 수단들을 계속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어서 말하는 게 뭡니까? 세례를 베풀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계속해서 가르쳐서 그것을 지켜지게 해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사실 뭐 길게 설명할 필요 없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봤던 내용인데, 여기서 가르친다는 건 지식을 하나 쌓는 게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실제 능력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실제로 그걸 성령의 은혜로 경험하게 되면 삶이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교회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성령의 조명을 받, 받음으로써 그 지식을 알게 되면요, 삶은 바뀌어야 돼요. 삶을 바꾸는 것은 내 의지와 내 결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믿음을 우리는 유아 세례 가운데서도 우리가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의식함으로써 우리 유아 세례 앞에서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우리가 언약의 맹세를 한다는 것을 우리 특히 특별히 유아 세례를 받는 부모님들은 아셔야 돼요. 내가 이 아이들을 하나님 말씀의, 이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인 말씀으로 잘 양육하겠다라는 이 결단이 반드시 이 세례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그것을 기억함으로써 이 세례의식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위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 세례의식, 이 세례는 지금 우리가 이제 간단히 살펴봤지만 예수님께서 지상명령 가운데 주신 제자로 삼는 것 중에 주신 하나의 중요한 수단이에요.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권위 있는 예식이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그래서 다른 말로 보이는 말씀이다. 말씀 자체가 능력인데 성찬과 또 다른 하나의 보이는 말씀이라고 하거든요. 이건 이 자체로 우리에게 능력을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 하나님의 언약의 인침이다. 하나님의 보증, 도장 찍는 거다. 지금 하나님의 표시다. 은혜 주겠다라는 표시다. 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분명한 그 도구인 말씀을 제대로 사용하는 우리 세례, 세례 대상자와 우리 유아 세례를 받는 부모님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 이 말씀을 가슴에 우리 가운데 잘 새기면서 이 말씀에 이 이어서 나오는 복된 내용이 하나 있죠. 사실 안 살펴봤지만 자세히 안 보지만 이십 절 말씀 보면 이 말씀대로 살아간 자들에게 복된 언약을 하나 주세요. 어떤 언약을 주냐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거든요. 이십 절 말씀만 읽고 우리 이제 어, 마치시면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런 약속을 첨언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제자를 삼는 그 일에 교회가 시선을 두고 이 일을 향해 나아가는 교회와 항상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 라는 이 의미가 얼마나 큰 위로인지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가 분명하게 더욱더 깨닫는 우리 모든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세례식을 우리 교회에서 처음으로 행하게 되는데 이 예식의 복됨과 중요성을 우리가 잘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